고향 가는길 고속도로 맛집 추천 rest stop.
명절, 꽉 막힌 고속도로 위 지루함과 배고픔이 동시에 밀려오는 그 순간. 하지만 오늘은 다릅니다. 고향 가는 길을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휴게소는 더 이상 화장실만 들르는 곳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 하나면 귀성길이 맛집 투어로 바뀝니다. 지금부터 5분 만에 고속도로 맛집 완전 정복 시작합니다. 파트 1 검증된 국민 휴게소 맛집. 먼저 믿고 먹는 검증된 메뉴부터 갑니다. 경부선 서울 만남의 광장 휴게소, 바로 말죽거리 소고기 국밥입니다. 가마솥에서 우려낸 깊은 국물, 추운 날씨에 이보다 든든할 수 있을까요? 김 모락모락 나는 국밥 한 숟갈이면 귀성길 피로가 녹아내립니다. 다음은 안성 휴게소의 소떡소떡. 이 메뉴를 모르면 고속도로 초보입니다. 쫄깃한 떡과 탱글한 소시지, 달콤매콤한 양념의 조화, 원조는 역시 다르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강원권으로 가신다면 횡성 휴게소의 한우떡 더덕 스테이크, 지글지글 불판 위에서 구워지는 명품 한우. 휴게소에서 이런 퀄리티를 맛볼 수 있다는 게 요즘 휴게소의 위엄입니다. 파트 2 아는 사람만 아는 로컬 메뉴. 이제부터는 여행 고수들만 아는 메뉴입니다. 중부선 이천 휴게소, 임금님 이천 쌀밥 정식, 윤기 흐르는 찰진 쌀밥과 정갈한 반찬 한 상, 휴게소에서 한정식을 먹는 기분, 명절 분위기와 딱 어울립니다. 금강 휴게소의 도리뱅뱅이 정식, 금강 풍경을 바라보며 바삭하게 구운 생선 요리를 맛보는 경험, 뷰 맛집에 음식 맛까지 더해집니다. 호남선 익산 미륵사지 휴게소의 마마텐동, 요즘 가장 핫한 메뉴 중 하나입니다. 바삭한 튀김이 산처럼 쌓인 텐동 한 그릇, 휴게소 음식이 이 정도였나 싶을 겁니다. 파트 3 그냥 지나치면 후회하는 간식. 이제는 간식 시간입니다. 망향휴게소 호두과자, 겉은 바삭 속은 촉촉, 갓 구운 따뜻한 호두과자는 고속도로의 클래식입니다. 금왕 휴게소 찹쌀 꽈배기, 쫄깃함이 살아있고 설탕이 듬뿍 묻어 달콤함까지 완성. 운전 중 입이 심심할 틈이 없습니다. 기흥 휴게소 쥐포와 맥반석 오징어, 졸음 쫓는 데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 노릇하게 구워진 오징어 향이 차 안 가득 퍼집니다. 마지막 꿀팁 드립니다. 출발 전에 고속도로 교통 앱이나 내비게이션으로 휴게소 혼잡도를 확인하세요. 요즘은 모바일 주문이 가능한 휴게소도 많습니다. 줄 서는 시간 줄이고 여유 있게 즐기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맛있는 음식도 좋지만 안전운전이 최우선입니다. 졸리면 무조건 쉬어가세요. 설 명절 고향 가는 길, 오늘 소개해드린 맛집 한 곳만 들러도 귀성길이 훨씬 즐거워질 겁니다. 올해는 막히는 길이 아니라 기다려지는 길이 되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5분 만에 완전 정복.